검증되지 않은 제품들이 해외 직구를 통해 국내로 유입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 중국 직구 플랫폼에서 판매하는 어린이용 튜브 제품에서 기준치의 295배에 달하는 유해물질이 검출되었습니다. 정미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 대형 마트의 어린이 물놀이용품 행사장입니다. 다양한 모양과 색깔의 튜브 제품들이 진열대를 가득 채웠습니다. 주로 어린이들이 사용할 제품이라 부모님들이 품질 표시를 꼼꼼하게 살핍니다. 첫째 아이 친구 선물로 물놀이 용품을 사주면 좋을 것 같아서 나왔습니다. 중국 직구 플랫폼을 검증 없이 사용했던 것에 대해 경각심이 생겼습니다. 해외 직구의 경우 안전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제품이 늘고 있어 더욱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국소비자원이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에서 판매된 어린이용 튜브 제품 9개를 검사했더니 6개에서 유해물질이 나왔습니다. 테무에서 판매된 오리 모양 튜브에서는 프탈레이트 가소제가 기준치의 295배, 카드뮴은 3배 넘게 검출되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된 개구리 모양 튜브의 경우 기준치를 190배 초과하는 유해물질이 나왔습니다. 발암물질로 규정된 카드뮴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신장과 뼈에 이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고농도의 프탈레이트는 특히 성장기 어린이에게 성조숙증, 갑상선 기능 이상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성장기 아동은 내분비 교란에 의한 영향을 더 많이 받습니다. 유아기에 고농도의 프탈레이트에 노출된다면 신경 발달 및 지능 저하, ADHD 같은 정신질환과의 연관성도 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는 소비자원의 요청으로 해당 제품의 검색과 판매를 중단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은 공정거래위원회와 함께 해외 직구 제품에 대한 지속적인 점검을 통해 위해 제품의 유통을 차단할 예정입니다. 앞서 공정거래위원회는 지난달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와 자율제품 안전협약을 체결했지만 사전 예방을 위해 이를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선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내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